지난 대통령 선거를 전후한 시기에 여론조사표를 보면요. 20대하고 50대가 여론이 똑같아요.
보수화됐다고 하는 건 뭐.
20대가 보수적이다 이런 거는 우리나라나 외국이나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다.
20대가 보수화되었다. 이 얘기는 매번 듣는 얘기입니다. 너무 식상해요. 저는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똑같은 얘기들을 했습니다. 20대가 보수화되었다. 민주화의 상징 김대중이 엄청 까요. 이미 김대중은 수구 세력이고 기득권에 쩔어가지고 민주화 세력의 기대를 다 저버린 지 오래다. 지금 언제적 김대중 타령하고 있는 거냐. 김대중은 수구 기득권 세력으로 변절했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알게 됐죠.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구나. 이 반대를 위한 반대는 좌우의 이념이 중요한 게 결코 아니구나. 학생들은 지금 기득권에 반대하는 것이지 좌파와 우파를 나눠서 반대하는 게 아니다. 지금 정권을 잡은 자가 김대중이니까 기득권 적폐는 김대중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진보 정부를 두 차례나 겪으면서 학생들은 김대중도 까고 노무현도 까고, 그런데 반대 성향인 이명박이 집권했을 때 과연 그들은 좋아했느냐? 아니요. 좋아하긴커녕 이번엔 또 이명박이야말로 진정 최악이라면서 비판하면서 광우병 시위에 참가하고 촛불을 들었죠. 우스운 지점은 이명박이 당선되었을 때 그 당시 20대이던 젊은이들은 이명박에게 몰표를 줬었습니다. 딱 지금의 이대남들처럼 노무현 정부의 무능과 내로남불과 부동산 폭등, 경제 폭망이 문제다. 내로남불 없이 경제를 잘 살려줄 보수 대통령, 기업인 대통령 이명박을 뽑자. 그랬던 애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걔네들이 막상 이명박이 대통령에 오르고 미국산 쇠고기를 들여온다고 하자, 와, 이명박이 우리를 배신했다. 이명박이 우리 국민들을 개뻘로 알고 지 맘대로 강행을 하네. 촛불 들자. 자, 이명박을 엄청 까는 스탠스로 변해버렸죠. 대체 얘들 왜 이러나? 저는 그게 젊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확고하지 않은 것이죠. 진보냐 보수냐의 이념적인 확고함이 다른 계층보다 아직 적고 젊은이 특유의 반기득권적인 성향으로 인해 그들의 적은 진보도 보수도 아닌 그냥 그 시기에 정권을 잡고 있는 그 기득권, 그 기득권이 뭔가 이만큼이라도 거슬리는 짓을 했다가는 뭔가 큰 일이라도 날 것처럼 들고 일어서는 그게 바로 젊은이들이라는 것이죠. 애초에 그들이 타겟으로 잡은 적은 이념적 좌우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설사 어느 시점에 그들이 보수의 몰표를 주었던 현상이 확인되었다고 하여 그것을 젊은이의 보수화로 규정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잖아요. 이 청년층이 이념적으로 어느 한쪽에 쏠려 있지를 않고 지난 탄핵 때는 엄청 탄핵에 찬성했다가 그럼 지금 작년 재보궐선거 때는 또 서울시장 선거, 부산시장 선거 할 때 왕창 또 국민의힘을 밀었단 말이에요.
2008년 말 2009년 초 온 진보진영이 대선의 패배를 맞아 한탄에 빠져 있을 때
대선에서 패배를 하니까 스트레스가 엄청나서 제 몸에 없던 현상이 생겼습니다. 편두통이 일어나고 막 현기증이 나서 열이 막 뻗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 그래서 몸도 막 여기저기 아프고 그런데 그 재탈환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것도 이제 준비된 게 없으니까 만약에 다음 결과가 안 좋게 되면 제가 또 어떻게 될지 자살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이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 일을 처음 겪는 분들은 이 상황이 되게 황당하고 이게 굉장히 무지막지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보수화되어버린 20대에 대한 우려가 나옵니다.
30대 초중반 젊은이들, 20대 젊은이들 자포자기 세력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진보적이었던 대학생들, 20대들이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 심각하게 생각하고 토론이 활발했었죠.
그러니까 자포자기 세력이 다음 정부에서 패배하거나 아무튼 이런 어떤 희망의 씨앗이 안 보일 경우에 자포자기 세력이 당연히 이명박이나 한나라당 쪽으로 붙겠죠. 그래서 그 지점이 저는 우려되는 겁니다.
저는 저 질문하신 분의 질문에 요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거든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일단 영상 속의 학생은 20대라고 본인을 소개했습니다. 20대 스스로가 보는 보수화의 이유는 뭔가? 그 20대 학생의 요지는 그거예요. 요즘 20대들 엄청나게 고생한다. 역대급 우리만큼 어려웠던 세대가 없다. 취업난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시대가 있었나? 경쟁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세대가 있었냐? 그렇게 힘들고 미래가 없는 세대이다 보니 자포자기하고 인생 글렀다 생각하는 찐따들이 일베나 들락거리면서 노무현 조롱이나 하고 앉아있다. 이게 다 20대가 힘들어서 그런 거다. 힘들어서 그런 거다. 예, 딱 요즘 이대남들이 스스로에 대한 인식을 한 것과 많이 유사하죠. 그러나 2008년 당시 유시민의 견해는 좀 달랐습니다. 어려워서 자포자기한 아이들이 루저가 되고 일베가 된다? 하하, 어렵기는커녕.
근데 20대들은 1980년대 말 이후에 출생자이기 때문에 절대 빈곤도 잘 모르고요. 자유롭게 자란 세대거든요. 지금 어려움은 뭐 취직이 좀 어렵다는 그 하나 빼고 나면
단군 할아버지 이래로 이렇게 행복했던 세대가 없습니다. 단군 할아버지 이래로 이렇게 행복했던 세대가 없습니다.
지금 20대들만큼.
단군 할아버지 이대로 가장 행복했던 세대가 지금 20대. 너무 직설적으로 반대해버리셨죠. 유시민은 그러면 그 당시 젊은이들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소리를 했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매 세대는 그전 세대보다 훌륭했어요. 저는 그렇게 느껴요. 더 똑똑하고요. 더 많이 배우고요. 더 진취적이고요. 더 창의성이 강하고요. 그래요, 우리 현대사에서는. 그러니까 기성세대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자기들끼리 답을 찾고 그 찾은 답을 가지고 그냥 부딪히는.
진단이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20대의 보수화? 보수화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20대는 탄압의 세대를 겪어보지 못해서 딱히 사회적 연대를 조직할 만한 큰 공감대를 갖고 있지 않을 따름이고 공감대를 형성할 계기가 마련되기만 한다면 다를 수도 있다.
40대들, 30대 후반들은 옛날에 그걸 겪어봤어요. 겪어봐서 이 헌법 조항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내 삶과 이것이 어떻게 연관되어 있냐에 대해서 체험적으로 많이 알고 있죠.
난 걱정하지 않는다. 그들이 이번 대선에서 이명박에게 몰표를 주었을지라도 난 걱정하지 않는다. 그들은 보수화된 게 아니다. 아직 큰 공감대를 형성할 만한 계기가 없었을 뿐 근본적인 성향 고착으로 볼 수 없는 문제다. 두고 봐라. 사회적 연대를 조직할 만한 큰 공감대를 형성시킬 계기가 마련된다면 그들은 우리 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달라질 것이다.
얼마든지 여유를 가지고 선을 실현하기 위한 연대를 조직할 수 있고요.
이게 유시민의 그 당시 통찰인데 남들이 다 걱정하고 있는, 김어준도 막 걱정하고 있던 그런 와중에 나왔던 통찰인데 세월이 지나서 돌이켜보니까 그 통찰은 정말 대단한 것이었고 올바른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2008년 당시 보수화되었다는 평을 듣던 20대는 30대가 되어 촛불혁명의 주역이 됩니다. 이 똑같은 세대가 지금 현 시점엔 30대 후반, 40대 초반이 되어 견고한 진보의 지지 세력으로 굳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대체 무엇이 달라졌을까? 그때 유시민이 말했던 사회적 연대를 조직할 만한 큰 계기, 그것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내 눈앞에서 세월호 애들이 수장되어 가고 메르스로 유독 한국만 대참사가 일어나고 무슨 동네 아줌마 하나가 나와서 대통령을 쥐락펴락하며 대한민국 권력서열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꼬락서니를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나니 또다시 하나의 공감대로 연대될 수 있는 모멘텀을 찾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이제 명확하게 깨달은 겁니다. 아, 내가 한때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다 라는 프레임에 빠져서 집값 오른 것도 노무현 탓, 경제 망한 것도 노무현 탓, 뭐 양극화가 심해진 것도 다 노무현 탓, 뭐든지 노무현 탓을 하고 내로남불, 진보정부 욕하고 다녔었는데 막상 이명박근혜를 겪어봤더니 훨씬 더 최악이야. 그래도 노무현은 적어도 무당년을 곁에 두고 가스라이팅 당할 정도의 칠푼이는 아니었다. 싫어도 해보고 원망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그래도 박근혜보다 최악이지는 않더라. 사실상 애초에 20대가 진보 세력에게 반발했던 것 자체를 보수화로 규정했던 것에서부터 진단은 틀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기득권 세력을 일단 까고 보는 젊은이 특유의 반발감이 작용하여 그 시점 기득권으로 보였던 이들의 좋지 않은 면을 과도하게 인지해버린 결과 그 시점에 집권해 있던 진보정부가 한없이 무능해 보였고 한없이 위선적으로 보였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부를 비판했던 그 냉혹한 관점으로 아직 보수를 평가해본 경험이 없는 겁니다.
같은 잣대로 진보의 그 위선적인 부분을 보수에도 같은 잣대로 한번 들이대보라고요.
그 비판적 잣대 그대로가 유지됨을 전제로 앞으로 있게 될 보수정부의 각종 행보들에 대해서 똑같은 강도로 평가하게 된다면 저는 지금의 추세와는 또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본적으로는 윤석열이 대통령으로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에 달린 문제겠죠. 그런데 대충 그림은 나옵니다. 현 시점 윤석열호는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지지율이 낮죠. 예, 저는 예상되는 수순을 밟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정부와 여러모로 닮아 있어요. 폐쇄적이고 일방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지녔고 설득보다는 강압으로 문제를 돌파해가는 방법론도 매우 유사합니다. 거기에 최순실이라는 무당 딸을 곁에 두고 의지했듯이 천공이니 건진이니 하는 법사를 곁에 두고 의지하는 그 비이성적인 작태마저도 유사합니다.
천공 스승님 아십니까?
천공이요? 제가 알긴 하는데요.
예.
무슨 멘토니 하는 얘기는 그건 좀 과장된.
알겠습니다. 알긴 알고요.
윤 전 총장과는 윤 전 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의 소개로 알게 됐다며 윤 전 총장과 열흘에 한 번 직접 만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저는 어느 정도 확실히 예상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적어도 집권 이후 동기간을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지지율이 낮은 정부가 될 것이다. 뭔가 완벽하게 쇄신하지 않는 한 임기 내내 적어도 국민들 지지를 동력으로 국정을 끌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런데 그 상황은 정말이지 위험한 게 지지를 받지 못하는 권력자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은 많은 경우 필연적으로 힘을 쓰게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그 힘은 지지에 기반하기보다는 권위에 기반할 것이고, 권위에 기반한 힘은 결국 국민을 상대로 한 폭압으로 귀결된다는 점. 게다가 윤석열은 출신 자체가 상대를 잡아 가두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압박하고 처단하는 것이 업이던 사람입니다. 분명 국정의 민주적 돌파가 안 된다면 무리수를 쓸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지지를 못 받는 정부가 동력을 얻지 못해서 폭압을 동원하게 되면 민중들은 필연적으로 그 폭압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반발감이 국민들의 중론이 되는 순간 정권은 심하게 위태로워진다. 그 불안정한 정국 속에서 촛불을 들고 목소리를 내실 분들은 어쩌면 윤석열을 자기 손으로 뽑았던 현 시점 이대남 분들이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안철수가 그랬죠. 윤석열을 뽑게 되면 그 손가락을 자르고 싶어질 거라고.
사람이 당선되면 그 다음에 대한민국 어떻게 됩니까?
망가집니다.
1년만 지나고 나면 내가 그 사람 뽑은 손가락 자르고 싶다고, 지금까지 자른 손가락이 10개도 넘어서 더 자를 손가락이 없습니다. 이번에 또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뽑은 국민들의 퇴진을 위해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들고 일어설 이들이 어쩌면 20대 분들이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매 세대는 그전 세대보다 훌륭했어요. 저는 그렇게 느껴요. 더 똑똑하고요. 더 많이 배우고요. 더 진취적이고요. 더 창의성이 강하고요. 그래요, 우리 현대사에서는. 그러니까 기성세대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자기들끼리 답을 찾고 그 찾은 답을 가지고 그냥 부딪히는 이런 방식으로 뭐 대들어야 뭐가 바뀌지.
탄핵 사태 같은 초유의 사태까지는 안 가더라도 적어도 20대 젊은이들이 공평한 잣대로 진보와 보수를 모두 바라보고 나름의 단단한 견해를 갖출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